안녕하세요. 얼리어닥터 내과 전문의 정성웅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이 주 동안 리브레 투를 두 번째로 착용을 해보고 어, 첫 번째에 비해서 두 번째 어떻게 달라졌는지와 저도 궁금한데요. 체지방이나 이런 게 얼마나 더 빠졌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전에 처음 리브레 투가 처음 나오자마자 출시했을 때 착용했을 때와 지금 두 번째 리브레 투를 착용했을 때가 좀 많이 다른데요. 어, 가장 큰 다른 거는 요령이 생겨서 이제 지난번은 삼두근 바깥쪽으로 착용을 했으면 이번엔 좀 아래쪽으로 착용했더니 훨씬 걸리는 것도 없었고 자다가 뒤척이면서 뭐 센서가 소실되거나 이런 것도 없었고요. 태깅하는 방법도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것보다 이제 밑으로 간편하게 가는 것도 좋았고, 어, 운동할 때 특히 뭐 걸리는 게 없어서 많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수영도 해봤고 골프도 쳐봤고 그리고 삼두근 근육 운동도 해봤고 샤워도 하고 물에 푹 담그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요. 전혀 문제 없었고요.
리브레를 착용하고 오늘 수영장 왔습니다. 수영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리브레 투를 재착용하게 된 이유가 예전에 유산소 운동 비중을 늘리고 근력 운동 비중을 좀 줄이고 했더니 체지방은 조금 빠지고 근육량이 확 줄어가지고 되게 좌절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근력 운동을 줄이지 않고 근력 운동을 유지하면서 유산소 운동을 더 했고, 또 아무래도 리브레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식단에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주 동안 그래프들이 좀 예쁘게 잘 그려졌고요. 대부분의 목표치 안에 들어있는 칠십에서 백팔십 사이에 어, 백 퍼센트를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데이터도 소실하지 않아서 제가 데이터 정리된 내용은 또 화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어, 검사 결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버튼을 눌러서 기록 일지를 보면요. 기록 일지에서 혈당값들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날짜를 변동해서 보면 되고요. 저는 이번에 두 번째 검사다 보니까 어, 크게 패턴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혈당이 거의 뭐 구십에서 백오십 사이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어, 아침, 점심, 저녁에 피크를 치고 그 외에는 그다지 높은 혈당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목표 시간 범위를 보면 칠십에서 백팔십 목표 시간 안에 다 들었기 때문에 백십사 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어, 칠십에서 백팔십 안에 다 들어서 좋은 혈당치를 보였고요. 저혈당 이벤트는 한 건도 없었고요. 평균 혈당에 대해서는 뭐 일단 아침, 점심, 저녁 피크를 치는데 보통 아침 때는 백십육 정도 올라가고요. 점심 때 백이십사, 저녁 식사 시간에는 백십팔 정도 보입니다. 십사 일 기준으로 해도 아침에 백십팔, 점심 백이십사, 그리고 저녁 시간에 백이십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일 일 그래프를 보시면 어, 지금 센서 종료가 한 시간 채 안 남았는데요. 구월 오일 날 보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좀 피크를 쳤는데 그 외에는 크게 나빠지는 건 없고요. 어, 구월 사일 걸 보면 저녁에 좀 과식을 한 게 보이고 있습니다. 구월 삼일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아침, 점심, 저녁, 특히 야식을 먹은 날이 있는데요. 구월 일일 이럴 때는 야식 먹은 기간에 들쑥날쑥하고요. 어, 팔월 삼십일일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점심, 저녁에 뭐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 스파이크를 치지만 탄수화물 섭취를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백오십을 넘어가는 스파이크는 별로 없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식사 시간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요. 전반적으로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어서 이번 검사 결과를 봤을 때 혈당 조절은 전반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예상 당화혈색소는 오 점 육 퍼센트고요. 오 점 육 퍼센트가 딱 정상 범위이기 때문에 어, 예전에 제가 오 점 구 퍼센트였던 거에 비하면 상당히 만족할 만한 좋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소실하지 않기 위해서 그 내용은 저희 진료 볼 때 환자분들한테 나눠주고 저희 병원을 등록을 해서 환자분 데이터들을 병원에서 볼 수 있는 리브레 뷰어라는 게 있습니다. 리브레 뷰에서 한 번 더 보면서 어, 정리된 내용까지 있으니까요. 저희 의사들이 보는 전문가용 리브레 뷰 데이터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여기 정성웅이라고 하고 어, 어, 제 기록이 있는데요. 그 에이지피 보고서를 보면 평균 혈당은 백십오였고 어, 변동계수 십삼 점 일 퍼센트. 그래서 범위 내 시간을 보면 혈당이 매우 낮았던 것도 없고 낮은 것도 없고요. 또 매우 높은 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백팔십을 넘는 높은 것도 없었고요. 목표 범위인 칠십에서 백팔십 안에 백 퍼센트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지피 그래프를 보면 그래프가 이렇게 예쁘게 잘 그려지는데 대부분 아침 식사 후에 살짝 올라가고 점심시간에 올라가고 저녁 시간에 올라가고 그 외에는 그러-, 그다지 높은 게 없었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환자분한테 설명할 때 이 요일별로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그레이 회색 표시 나와 있는 이 그 구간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조절은 잘 되었다고 보이고요. 목표 안에 다 들어있고요. 물론 이 목표치도 좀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일반적인 목표치 안에 다 들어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월간 요약도 보이는데요. 이 날짜별로 어느 정도 혈당이 나왔는지도 다 볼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일 일 로그를 보면 여기 사과 표시한 것들은 제가 식사한 것들과 식사 외에 먹었던 것들도 다 적었습니다. 바쁜 날은 다 적지 못했지만 특히 뭐 좀 인상 깊게 먹었던 그런 부분들은 꼭 내용을 적어 놨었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한번 쭉 데이터들을 다 살펴보았고요. 음, 식사 패턴, 시간 이런 것들도 다 나오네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분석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내용도, 어, 만약에 병원에서 리브레를 설치하게 되면 같이 분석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센서 종료 삼 분 남았습니다. 예전에는 삼 분 다 채워서 이거 센서를 뗐는데요. 삼 분 지나서 뭐가 뭐 달라지는지 봤는데 그냥 없어지고 튕겨져서 나가졌기 때문에 그냥 삼 분 남은 거는, 어, 지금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들은 여전히 잘 이렇게 있고요. 부착 부위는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제거했고요. 인바디 결과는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서 보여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어, 리브레 투 장착한 내용에 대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상 얼리어닥터 내과 전문의 정성웅이었습니다.